안녕하세요. 애쓰자~카 구본진 실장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G80이죠. 삼 점 삼 가솔린 럭셔리 등급 준비해봤습니다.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오천만 원이고요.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십구 년식이고요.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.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누유누수는 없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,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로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. 짧은 주행거리도 구매 포인트가 되겠죠. G80 보실 때 십구 년식부터는 기본적으로 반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차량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여드리고 외판 체크해 보겠습니다. 전면 유리부터 보여드리면 깔끔하죠? 보닛도 스톤 칩이나 뭐 눈에 띄는 붓터치 없습니다. 앞에 보시면 센서판 보이시죠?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릴이나 라이트 깨끗하고요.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. 아래쪽 안개등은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. 전방 센서 확인이 됩니다. 휠 타이어 상태 체크해 볼게요. 휠 굉장히 깨끗하고요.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. 바로 가져가셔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측면 쪽 깨끗하고요. 눈에 띄는 기스, 스크래치 없습니다. 뒤쪽 휠 역시 굉장히 깨끗하고요. 타이어는 이쪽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. 후면으로 가보면 이 차량 G80 삼 점 삼 모델이고요. 리어 램프 깨진 곳 없이 깔끔합니다. 이제 문의 주실 때 삼 점 삼 모델이랑 삼 점 팔 모델의 차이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배기량 그리고 출력, 토크 정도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연비도 실제로는 거의 차이가 없고 신차 가격만 한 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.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게요. 네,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고요. 트렁크나 뒷유리도 깨끗하고요. 운전석 쪽으로 가보면 네, 광도 잘 살아 있고요. 휠 깨끗합니다. 타이어 칠십 퍼센트. 운전석 쪽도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뭐 눈에 띄는 스크래치나 스톤 칩 그리고 기스 없습니다. 앞 타이어, 휠 깨끗하죠. 외판 상태는 거의 뭐 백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. 일 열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
운전석 문쪽 보여드리면 창문 그리고 내장재 깔끔합니다. 뭐 찢어지거나 오염된 거 없고요. 이 차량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일 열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깨끗하고요. 뭐 사용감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왼쪽 보여드리면 자, 차선 이탈 보조장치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측후방 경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확인이 되네요. 그리고 이 차량 핸들은 전동식으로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실내로 들어왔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시동 깔끔하게 걸리고요. 이 차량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육백십칠 킬로미터 확인이 됩니다. 계기판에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. 핸들 가죽 상태 좋습니다. 블루투스 볼륨 컨트롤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 기능 버튼이 이쪽에 확인이 됩니다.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고요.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. 가운데 쪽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. 아래쪽 아날로그 시계 공조기 관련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. 내비, 오디오 버튼들도 확인이 됩니다. 기어노브 위쪽 수납 공간에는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무선 충전이 가능한 수납 공간이 확인이 되고요. 이 차량 키는 두 벌이네요. G 팔십이기 때문에 전자식 기어노브 들어가 있죠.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, 오토 홀드. 이 차량 일 열 양쪽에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핸들 열선, 주차 센서, 그리고 카메라 버튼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, 글러브박스 안쪽엔 정품 매뉴얼 들어가 있습니다. 일 열 보조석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깔끔하죠? 뭐 흠잡을 데 없습니다. 그럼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. 후석 역시 문쪽 내장재 깨끗하고요. 가죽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열 시트 상태 전체적으로 거의 뭐 신차급입니다. 굉장히 깨끗하고 일 열 보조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, 그리고 양쪽 열선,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 버튼들 확인이 됩니다. 그럼 나가서 마무리 해볼게요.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외판 상태도 그렇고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해서 사실 영상에 담을 게 없을 정도였습니다. 차량 상태 거의 신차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구 년식부터 반자율주행에 필요한 기능들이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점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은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요. 전화는 빠르게 주시면 가장 좋은 매물, 가장 좋은 가격에 오늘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